친구들 안녕!
안녕.
셔니 유리 튜브의 셔니
유이.
오늘 저희가 짠! 이 젠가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한번 뚜껑을 열어볼까요? 고고! 자, 다시 이렇게 뚜껑을 오픈을 해, 했어요. 자, 그 안에 있는 걸 다 꺼내볼게요. 자, 이렇게 계속 꺼내요. 짠! 이렇게 다 꺼내보았어요. 그럼 이제 이렇게 조금씩 나눠서 젠가를 할 자리를 이렇게 한번 나눠서 해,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세 개씩 나누어서 가로, 세로로 계속 하면 될 거예요. 이렇게 다음 또 해서 이렇게 유리 지금 뭐 하나요?
뭐 만지고 있어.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설마 이따 부실 거 아니죠?
보실 거예요.
어허!
<laughs>
아, 근데 여기서 지면 안 돼요.
맞아, 지면 정말 최악이에요.
어? 잠시만요. 우리 지금
아, 이거 어때요? 지, 지면, 여기서 지, 두 번 지면 꿀밤 맞기.
아, 꿀밤 엉덩이로 이름 쓰기 어때요?
어?
엉덩이로 이름 쓰기.
어, 좋아요.
아, 근데 아, 내가 질 것 같은데.
두 분, 당연히 모르죠. 누가 이길지.
어머머. 맞아요. 여기 하나 어디 갔어요?
언니가 지겠다, 언니가 져.
아! 먼저 젠가를 하고 나는 도미노를 해볼 거예요. 다음 또 쌓고 계속 이렇게 계속 쌓아보면은 계속 키가 커져요.
다음. 와.
그럼 계속 높이 높이 쌓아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높이 높이 쌓아가고 있어요. 그럼 이제 짠! 이렇게 다 세웠어요. 그럼 가위바위보 해볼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짠!
아!
제가 이겼어요. 아, 근데 벌써부터 이 불안정한 느낌. 처음부터 여기 있는 걸 해야지 쉬워요. 자, 다음은 유리! 오, 어떡해요. 오, 어떡해.
어.
불안, 후덜덜덜덜 거리네요.
여기에서 해야
자, 자리를 바꿔서 하는 우리 유리.
어떻게 될까요?
어, 그냥 그거 계속 해야 돼요, 그럼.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이거 바로, 바로, 바로 쓰러지는 건가요? 아! 여러분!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이겼습니다. 어떻게, 저 한 번 하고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말이 안 돼요. 자, 벌칙 기억나시나요?
네, 엉덩이 쓰기, 엉덩이
자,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이렇게 엉덩이를 대고 이서를 써볼게요. 이, 시작! 어!
<laughs> 갔어요.
부끄러워요?
네.
아,
이번에는 또 뭘 해볼 거예요?
또 다른 재미를 찾아서 해볼 거예요. 다음은 뭐 할까요? 음, 아, 도미노! 한번 해볼까요? 도미스, 도미노의 현장 속으로 하! 도미노를 이렇게 잘잘 세워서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세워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세우고 있어요. 어떤 모양이 나올지 궁금해요. 하트 모양 너무 어려웠어요.
맞아, 하트 모양은
어려워요. 계속 이렇게 쌓아가면은, 근데 엄청 많이 쌓았는데 여기에서 넘어지면 진짜. 자, 이건 일 단계예요.
엉덩이 쓰기예요, 지면.
이건, 아, 지는 거 없어요, 여기에서는.
맞아요.
자, 여기에서, 이, 이게 일 단계예요. 이 단계는 좀 재밌게 해볼 거예요.
하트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
이게 하트라고요?
아니, 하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어떤 모양이 만들어질까요? 아직 블럭은 많이 남았는데. 자, 여기에서 떨어지면은 안 될 텐데.
뭘 만들고 있는지.
자, 계속 이렇게 쌓아가는 유리예요.
어, 이제 하트가 만들어지려고 합니다.
이게 하트예요?
하트예요.
뭐, 네모?
이렇게 밑으로 가서 이렇게.
어, 그렇게 하트. 여러분이 한번 위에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여러분이 위에서 보면 하트 같어요? 하트 같나요? 아니죠. 어, 뭔가 동그라미가 완성되는 것 같아요. 어, 조금 하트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어, 조금 해가지고.
어, 이제.
근데요. 자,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거의 완성되고 있어요. 이게 하트일까요?
아니에요.
위에서 보신다면 이게 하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뭐 조금 하트 같네요.
뭐가, 뭐 만드는 겁니까?
지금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엄마한테 물어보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네.
딸랑딸랑. 구독, 좋아요, 팡팡!
<laughs>
<laughs>
어, 지금 이렇게 완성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이게 좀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누가 이길까?
이건 이기는 거 없어요.
어, 맞아요. 제가 잘못 맞네요.
아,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그래도 더 크게 만들 거예요.
어, 이 단계에선 더 크게 만들 거예요. 여러분, 더 크게 만드는 건, 자, 끝까지 영상으로 봐주세요.
댓글로 좀.
다 됐나요? 어, 항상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왜요?
이렇게 해도
어, 하트가 안에 채워지는 건가요? 여러분이 한번 위에서 봐주세요.
어, 안 되겠는데. 이렇게 하려면 이게 부셔뜨려야 돼요.
어때요? 저 이거 하트 같나요?
하트가 막 안에서 우와, 쾅쾅.
<laughs> 어, 이 정도면 이제 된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뭐가 완성되는 거예요?
네, 항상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됐어요. <laughs> 자, 한번 해줘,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직 안 됐어요.
시간이 없어요. 이번엔 또 뭐야? 어떻게 가는 거예요? 너무 헷갈려요.
<laughs>
저 저렇게 가가지고 저렇게 가가지고 저렇게 가가지고 너무 헷갈리네요?
맞아요. 이거 정말 해결해야 돼요.
이거 잘 될까요?
이건 어, 일 단계도 아니에요.
이거 일 단계예요. 제일 쉬운 거. 우와, 완전 잘 되고 있어요.
왜 여기까지 끝까지 <laughs>
어우! 네, 계속 이었어요. 어, 또 떨어졌어요, 저기. 자,
구독, 좋아요 눌러줘. 팡팡!
자, 여러분, 여러분, 이 영상 정말 재밌죠?
아, <laughs>
소니 우리 튜브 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야 돼요.
맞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이제 서연이 쪽으로 갈 거예요.
어, 자, 저, 저, 저쪽으로 오니까 저가 좀 더, 좀 더 뒤로.
아니, 근데 너무 블럭이 네 개, 아니, 아니야.
몇 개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으로 이게 하트 풍선 아니에요? 여기 하트에서 줄이 쭉, 여기 어떤 꼬마애가 여기 아 하다가 펑! 어떤 파이가 갑자기
맞아. 근데 하드 분석이 아닐 수도 있어. 그냥 쭉 갈 수도 있어.
이렇게 해서 슉.
쭉.
자, 여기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됐다! 이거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다 됐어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어디서 볼 거 할 거예요?
원래는 여기서부터 쭉
여기서부터 하는 거예요? 네, 그럼 빨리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서울시부터 해봐요.
아니야, 이거 한 번 하면 안 돼요. 빨리 해요.
네.
자, 자, 여러분 이거 잘 지켜봐 주세요. 다다다다다다. 이게 뭐예요?
<laughs>
이상해요. 이게 이상하니까 바로 이 단계로 가볼게요.
이거
자, 바로 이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이 단계는 좀 뭔가 복잡해요. 좀 크게 할 거여가지고요. 자, 먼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쌓아주면은 이 단계가 확 넘어갈 거예요.
<laughs>
그럼 바로 이 단계를 쌓아 쌓아 쌓아. 자, 먼저 여기를 이게 첫 시작이에요. 이게 첫 시작부터 이렇게 해서 쌓고 좀 넓, 넓게 넓게. 어머! 어머머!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해볼 거예요. 이렇게 다 해서 여기에 뭐가 있어요. 이 장애물을 통과해가지고
이거 도미노 맞아요?
네. 아, 네, 도미노 맞아요.
근데 왜 도미노가 아닌 거 같죠?
좀만 더 여러분이 지켜봐주세요.
계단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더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은 알아차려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 딸랑.
알림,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줘.
도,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 저 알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여기 밑에서 이렇게 하고요. 또 다음도 한번 여기에서부터 넣으셔가지고 또 이렇게 여러분 쪽으로 휘어질 거예요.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여긴 구독이 있고 좋아요가 있고 요. 자, 이렇게 계속 완성되고 있어요. 봐봐, 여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크리스마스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 <coughs>
자, 이렇게 가다가 이거는 이렇게 하고 또 여기에서 뭐가 나와요. 이걸로 또 싸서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엄청 어려울 것 같네요. 이번엔 서은 씨부터 하면 안 될까요?
네, 이번 저가 할 거예요. 아까 일 단계는 너무 쉬웠죠?
응.
자, 계속.
하다가 이게 몸
아, 자, 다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 딸랑 딸랑
딸랑 딸랑 딸랑 딸라랑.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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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어서 다시 쌓기 시작! 세상에 포기는 없다.
맞아.
포기는 배추를 셀 때 쓰는 말.
맞아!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완성될 거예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허이
또 이거도 또 이거 또
돌리고 돌리고 그 다음에 다시 여러분들도 잘 보이다시피 이렇게 지금 완성되고 있어요. 아직 거의 다 완성은 안 됐지만 끝까지 지켜봐주면 맞아요.
이거 도미노 맞아요?
아, 오해가 많으시네.
어디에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요.
어떤 모양이 될지 저도 잘 몰라요.
하트 뭐야?
그러니까 어, 저 어떻게 되는지 저, 저희도 모르니까 이번에는 좀 어렵게 노 시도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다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 이렇게 세워놓고 이번에는 진짜 지켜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그럼 세 개를 였다가 이렇게 연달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이다시피 여기에 이렇게 세 개를 연달아 하면은 여기에 있는 이것처럼 두 개, 두 개보다 더 많이 세 개를 할 수 있어요. 그럼 그렇게 하면 여기에다 갖다가 써볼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걸 이렇게 잡아서 여기에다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쓰러지면 이게 안 닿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좀 해주면은 이렇게 쉽게 닿을 수 있을 거예요. 완전 잘 돼가고 있어요.
서은 씨, 할 수 있겠어요?
네. 먼저 여기에서 톡 치면은 여기 지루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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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쌓아주세요. 이 위에다가 한번 쌓아주세요.
여기 이렇게요?
아니, 그렇게 하면 다 넘어져요.
어떡해요?
어! 어, 이게 쓰러졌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그, 어떻게 하냐면요. 이 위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아! 어떻게, 여러분, 이 상황 보셨습니까? 망했어요. 이렇게 한. 저기요.
<laughs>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물건들은 실패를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비누 비누 한번 다른 차로 해볼까?
이렇게. 근데 포기는 없어. 우리 현이 유리한테는 포기가 없습니다.
포기해도 돼요.
안 돼요.
어, 진짜 어이가 많으시네.
여러분, 그럼 다시 한번 쌓아볼게요. 어, 그래.
우리 아들, 우리
<laughs> 여러분, 방금 전에 이렇게 쓰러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법이 하나 생각이 났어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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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 쌓, 쌓으면 어떨까요? 그럼 좋은 방법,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나면 내면 돼요. 포기하지 않고. 자, 여기에다가 어떻게 쌓을 거냐면요. 보이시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이게 저희의 전통, 저희 집의 놀이에요. 이거 하면 진짜 재밌어요.
어, 이제야 됐어요.
근데 무너질 때 진짜 많아요. 근데 우리는 포기를 안 한다 이거죠.
어, 이제야 산타 할아버지가 들어갈 수 있겠네요.
<laughs> 자, 지금 이렇게 삼 층까지 보시다시피 쌓았어요.
그러네요.
근데 유리가 지금 뭘 만든 걸까요? 이게 뭐예요?
<laughs>
아, 찌찌찌찌. 자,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유리씨, 저 좀 도와주세요.
아니, 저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점점 이, 지금 아파트예요, 이거.
왜?
일 층 집, 오!
육십칠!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집이 완성되고 있어요.
나이,
지금 공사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와, 진짜 공사, 공사하는 아저씨들은 얼마나, 얼마나, 얼마나 힘들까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안 힘들어요.
여러분, 지금 여기 몇 층까지 쌓냐면 일, 이, 삼, 더 쌓아볼 거예요. 유리 뭐예요?
이렇게. 오! 살았어. 아! 여러분, 보셨죠?
제가 이겁니다.
이렇게 이것도 참 힘든답니다.
아!
이렇게 만든 걸 다 해요. 그럼 우리 유리가 만드는 거 한번 지켜볼게요. 우리가 한 것도 망했으니 이제 유리가 한 걸 지켜봐야죠. 자, 유리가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다 만들어 알려줄게요.
아, 뭔데요? 자, 유리가 만든 거 정말 기대되네요. 빰빠밤. 젠가 아니에요? 아, 뭐 젠가가
젠가고 막 할머니들 이렇게 사는 데 같아요.
할머니들이 여기에 산다고요? 아, 여러분, 자,
어디에서 사는지 누가 사는지 댓글로 딸랑딸랑 딸랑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제가 한 건 샤랄랄랄라.
누가 썼어요?
장난이 많으시네.
<laughs> 엄마.
짜자란. 이제 유리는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아!
자, 이러다가 유리로 무너져요. 근데 그럴 리 없어요. <laughs> 저도 남은 걸로 그냥 얘들아 안녕. 어, 그래요. 얘들아 안녕. 나는 <laughs> 어,
머리가 엄청 귀여워.
여러분, 유리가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빰빠밤 빰빠밤. 우리는 망했어. 피리피리 캐티리. 아, 이거 한번 하츄핑님이 평가를 해주실 것 같아요.
누웠어요, 근데.
하츄핑님의 한번 불러볼까요? 하츄핑 어디 있니?
몰라요.
얘들아 안녕.
여기 하트핑에서
나 많이 봤었지? 나 하츄핑. 나는 이제 유리가 만드는 걸 한번 평가하러 가볼 거야. 아, 어떻게 만들었을까? 예쁘고 멋지고 만들었겠지? 그럼 한번 가볼까? 두두두두두두. 아, 어떻게 만들었지? 너무 궁금하다 궁금했죠. 친구들도 같이 봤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지금 보니까 아직 지어지고 있대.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볼까요? 아, 어떻게 생겼을까? 나무로 만들었다 했는데 울퉁불퉁할까? 내 스타일일까? 내 집처럼 예쁘고 색이 다.
다 됐습니다.
어! 다 됐대! 빨리 가봐야지. 츄! 이게 다 뭐야? 몇 한번 점수를 줄까? 어디 보자. 음, 아! 내가 종이를 갖고 왔을 텐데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아, 그래. 먼저 여기로 이렇게 가가지고 올라갔으니까 뭐 경치는 좋네.
하트핑.
대신 이제 중요한 순간이 왔어. 그 별점을 해야 돼.
바로 점수는 두구두구두구 점짜잔 십 점입니다. 자, 어떤가요? 뭐 십 점에 대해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주인님 소감을 한번 말해주실래요? 어, 십 점, 음, 좀 적긴 하지만 만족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추. 그럼 한번 안에 구경을 먼저 해볼까?
내가 손으로
짜자자자, 짜, 쭈자자, 자,
아이, 찍, 찍.
쭈.
음, 아, 그 문이 왜 이렇게 딱딱해서 잘 부러지나? 여기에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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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어, 화장실이다. 내려갈까? 치. 여기는 뭐가 있지? 내 몸통 작다. 치.
자, 오늘은 이렇게 별점도 주고 했으니 이제 나랑 인사할 시간이야, 추. 그럼 안녕, 추. 다음에 또 보자, 추. 아, 난 차 마셔야지. 여러분, 하츄핑이 별점 십 점도 줬죠. 그럼 우리도 이제 아까 좀 젠가를 했었잖아요. 근데 저가 이겼죠. 그래서 유리가 엉덩이로 이름 쓰기를 했죠. 그래도 제, 우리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현이 유튜브에서 만나요. 안녕!